우리에게 친숙한 발효식품인 청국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청국장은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지닌 식품으로 알려져 있지만 때로는 잘못된 정보로 인해 오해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청국장의 특징과 종류, 그리고 그 놀라운 효능과 주의사항 등을 면밀히 살펴봄으로써 청국장의 진가를 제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청국장의 종류. 청국장은 크게 두 가지 주요 종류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전통적인 방식으로 만든 재래식 청국장입니다. 이 재래식 청국장은 주로 가정에서 직접 만들거나 전통시장에서 구입할 수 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내려온 전통적인 제조 방식을 따르며 주로 콩을 발효시켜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청국장 특유의 독특한 향과 맛, 그리고 풍부한 영양 성분이 만들어집니다. 재래식 청국장은 전통적인 제조 방식을 고수하기 때문에 전통적인 맛과 풍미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산업화된 방식으로 만든 공장 생산 청국장입니다. 이 공장 생산 청국장은 대량 생산을 위해 공장에서 제조되며 균일한 품질과 맛을 유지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재래식 청국장에 비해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으며 다양한 가공 형태로 판매되어 편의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병조림, 분말, 액상 등 다양한 제품 형태로 출시되어 소비자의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이 외에도 청국장은 발효기간, 첨가 재료, 제조 방식 등에 따라 더욱 다양한 종류로 구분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숙성기간이 긴 청국장, 부재료를 첨가한 청국장, 유기농 청국장 등이 있습니다. 숙성기간이 긴 청국장은 더욱 깊고 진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부재료를 첨가한 청국장은 다양한 풍미를 선사합니다. 유기농 청국장은 유기농 콩을 사용하여 화학 첨가물이 없는 청국장입니다. 청국장을 선택할 때는 제조 방식, 발효기간, 첨가 재료 등을 꼼꼼히 확인하여 개인의 기호와 건강 목적에 가장 잘 부합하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국장의 효능. 첫째, 청국장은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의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예방하며 노화를 지연시킵니다. 둘째, 이소플라본과 사포닌 등의 성분이 면역체계를 활성화시켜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감기, 독감 등의 질병 예방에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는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익한 미생물들이 면역 기능을 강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셋째, 프로바이오틱스인 바실러스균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를 통해 변비 예방, 설사 증상 완화, 장질환 예방 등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유산균과 효소 성분들이 장 건강 증진에 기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넷째, 청국장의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펩타이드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를 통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청국장에 함유된 이소플라본과 같은 성분들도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칼슘, 마그네슘, 철 등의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골밀도 유지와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이소플라본 성분들이 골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여섯째, 이소플라본과 아미노산 등의 성분이 피부 노화 억제, 피부 미백, 여드름 개선 등의 효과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는 청국장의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이 피부 건강 증진에 기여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청국장은 다양한 건강 증진 효과를 가지고 있어 균형 잡힌 식단의 일부로 섭취하면 전반적인 건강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개인의 체질과 건강 상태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적절한 섭취량과 섭취 방법을 고려해야 합니다. 청국장을 적절히 섭취하면 노화 방지, 면역력 증진, 장 건강 개선, 콜레스테롤 관리, 골다공증 예방, 피부 건강 증진 등 다양한 건강상의 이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청국장 선택 방법. 청국장을 선택할 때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외관을 꼼꼼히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일한 색상과 단단한 질감을 가져야 합니다. 만약 제품이 부풀어 오르거나 갈변된 경우에는 품질이 좋지 않을 수 있으므로 주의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냄새를 확인해 보세요. 청국장 특유의 구수하고 발효된 냄새가 나야 합니다. 만약 이상한 냄새가 난다면 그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통기한 또한 꼭 확인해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은 절대 구매하지 마세요. 신선도가 떨어져 건강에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보관 상태도 중요합니다. 청국장은 반드시 냉장 보관되어 있어야 합니다. 상온에 방치된 제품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첨가물 확인도 잊지 마세요. 첨가물이나 방부제가 들어있지 않은 순수한 청국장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제조업체도 꼭 확인해 보세요. 전통적인 제조 방식을 고수하고 있는 업체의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와 같은 사항들을 꼼꼼히 확인하여 안전하고 건강한 청국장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청국장은 우리 전통 발효식품으로 많은 영양과 건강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청국장의 장단점. 청국장의 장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특히 단백질 함량이 높아 건강한 식단에 매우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 조직, 장기 등을 구성하는 중요한 영양소이며 청국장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단백질은 우리 몸에 필수적인 아미노산들을 제공합니다. 둘째, 프로바이오틱스인 바실러스 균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 장내 미생물 균형을 개선하고 소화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장내 미생물 균형이 잘 유지되면 소화 흡수가 원활해지고 면역력도 증진될 수 있습니다. 셋째, 이소플라본과 사포닌 성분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이러한 성분들은 우리 몸의 면역 체계를 활성화시켜 질병 예방과 건강 증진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넷째, 청국장에는 폴리페놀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노화 방지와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째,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발효 과정에서 생성된 펩타이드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주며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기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청국장의 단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청국장 특유의 발효 냄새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거부감을 느끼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냄새는 발효 과정에서 생성되는 황화합물 때문에 발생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둘째, 섬유질과 단백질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소화가 원활하지 않은 사람들의 경우 소화 불량이나 복부 불편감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 청국장 섭취량을 줄이거나 천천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셋째, 청국장에 들어있는 성분 중 일부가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특히 대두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의 경우 청국장 섭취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넷째, 청국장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위장장애나 두통 등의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청국장은 적절한 양으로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청국장은 영양가가 풍부하고 건강에 많은 이점이 있지만 개인차에 따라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자신의 체질과 건강 상태를 고려하여 적절한 섭취가 필요합니다. 청국장을 섭취할 때는 충분한 물을 함께 섭취하고 천천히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청국장의 특징과 종류, 놀라운 건강 효능, 선택 방법, 장단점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청국장은 영양가와 건강상의 이점이 매우 뛰어난 식품이지만 개인차와 과다 섭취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균형 잡힌 섭취로 청국장의 장점을 최대한 누리시길 바랍니다.